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소니가 별로라서 타사로 기변합니다. 소니를 그동안 진짜 굉장히 많은 기종들을 다 써봤는데 너무 별로이고 나랑 안 맞아서 타사로 기변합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은근 계시거든요. 근데 뭐 그런 분들이 유튜브, 인스타, 스레드 막 이런 데다가 뭔가를 이렇게 올리고 남기고 할 때마다 그걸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작가님의 생각은 어떠냐? 타사가 좋대, 소니가 별로래, 다 써봤는데 별로래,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이거 맞냐? 막 이런 이야기가 진짜 너무 많아요. 제가 그걸 다 볼 수 없지만 그때마다 뭐 제가 그걸 다 대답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대답, 확실한 대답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소니가 정말 별로일 가능성과 그렇게 기변을 하시는 분이 소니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, 소니의 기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별로라고 생각했을 가능성 중에 뭐가 더 높을까요? 소니가 진짜 별로였으면 소니가 지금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을까요? 그러니까 소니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큰 거다? 아니에요. 소니가 먼저 시작하지 않았어요. 소니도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에서는 후발주자입니다. 지금은 근데 이 소니보다 먼저 시작한 업체들이 다 이제 거의 제대로 이제 숨이 붙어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소니가 뭔가 이제 선발주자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, 물론 풀 프레임을 이제 주력으로 시작한 게 이제 소니여서 지금 풀 프레임이 대세가 되다 보니까 뭔가 미러리스의 선발주자 느낌이 있지만, 캐논 니콘이 늦게 했기 때문에 소니가 뭔가 선발주자의 느낌이 있지만 소니는 선발주자가 아닙니다. 마포 진영이 먼저 했고요. 하지만 소니가 굉장히 잘 하고 있죠. 제가 생각할 때 소니는 충분히 지금도 잘 하고 있어요. 충분히 많은 부분에서 앞서 있고요. 부정할 수 없는 거 뭐 사실이잖아요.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렌즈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소니가 앞서 있고요. 많은 분들이 뭐 타사도 이제는 AF가 좋아져서 이제 차이가 없다. 차이가 없을까요? 그분들이 그 차이를 구별할 능력이 제대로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? 그거를 진짜로 제대로 다 비교해 보신 분들일까요? 라는 생각이 있어요.
저는 소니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. 저는 타사도 많이 만지고 쓰고, 제가 그런 것들을 제 유튜브에서 뭐 다 이야기하지 않지만 저는 여전히 타사의 기기들도 기회가 될 때마다 많이 만져보고 테스트해보고 하는데, 저는 여전히 소니가 많은 부분에서 앞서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소니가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여전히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다고 소니가 완벽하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소니가 별로라서 타사로 기변하면 뭐 소니보다 더 좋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선택지가 뭐가 있냐라는 거죠. 아쉬운 건 그 소니가 별로라고 이야기하셨을 그분이 과연 소니를 잘 이해하고 썼을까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거죠. 사진을 잘 찍는 거랑 기계를 잘 이해하고 쓰는 거는 연관이 없어요. 사진 잘 찍는데 기계 하나도 못 다루시는 분들 진짜 너무 많아요. 근데 그런 건 있어요. 소니는 뭐가 안 된대요. 소니는 뭐가 안 된다고 그래서 아 이게 안 돼서 이게 안 돼 하지만 얘기해보면 되는데요, 되는데요. 저는 되는데요 라고 이야기하면 이게 그 안 된다고 안 돼서 별로라고 이야기했던 분들이 제가 그걸 되는 걸 이야기하면 더 화내시거든요. 안 돼야 되는데 이게 왜 되지? 근데 그걸 자기가 몰랐다라는 거에 대해서, 안 되는 줄 알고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더 강하게 반발한다라는 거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니가 완벽하지 않지만, 소니가 어떤 분들에게는 별로일 수 있지만, 저는 소니와 일을 하는 거와 떠나서 저는 소니가 좋아서 소니가 별로였던 시점부터 써와서 여지껏 소니를 쓰고 있는 사람이니까, 저는 소니가 좋아서 썼고 그 좋아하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걸 하다 보니까 강의를 하고 있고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라서, 제 유튜브 소니에서 지원해 주는 거 없어요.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제 유튜브인 거지. 많은 분들은 제 유튜브를 소니가 운영하고 있는 줄 알거든요. 저는 제가 그냥 제가 좋아하는 카메라가 소니였고 그래서 소니를 써왔고, 그리고 소니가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소니를 잘 쓰고 있고요. 제가 많은 분들에게 소니가 아쉬운 점들이 있지만 그것보다는 소니를 잘 쓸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나는 너무 이게 좋아서 잘 쓰고 있는데 그것들을 좀 같이 공감하고 싶어서이기 때문에 타사로 기변하시는 분들까지는 어쩔 수 없지만 소니 카메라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으시거나 소니를 더 잘 쓰시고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를 보시면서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면 좀 더 재미난 사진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한동안 좀 멈춰 있었어요. 제가 R5 나온 시점부터 지금까지 온라인 매뉴얼을 멈췄거든요. 이제 멈춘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알파 7C랑 M4나 이런 걸 하면서 제가 이 사용법을 많이 올려 드리다 보니까 제 거를 많은 분들이 보시고 영상을 만드시는데 제 거를 봤다는 얘기를 절대 못하죠. <laughs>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게 있어요. 보시면 M4, 알파 7C 매뉴얼 영상이 엄청 많아요. 왜냐면 제가 먼저 했기 때문에 제 걸 보고 그대로 이제 그 중에 몇 개 몇 개 가져다가 영상을 만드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재미난 건 제가 R5 영상을 안 만들었잖아요. 그 이후로 영상이 없어요. 그렇게 매뉴얼 영상을 만드시던 분들도 대부분 다 멈췄어요. 왜냐면 네, 뭐 제가 더 하지 않으니 사실은 R5부터 새로 추가된 기능들이 진짜 많은데 뭐 C2라든지 R5라든지 이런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모르기 때문에 기존의 카메라에 M4 때 있었던 기능들까지만 딱 이야기하고 더 진도를 못 나가는 게 많죠. 왜냐면 제 거를 봤다고는 말은 못하고 저는 영상을 안 만드니. 근데 제가 영상을 안 만들었던 이유는 제 거를 보고 카피하시는 분들 너무 많지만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제 유튜브인데 아무 지원 없이 만들려고 하는 제 유튜브인데 온라인 매뉴얼이나 이런 거 한번 올릴 때마다 진짜 질문이 정말 감당 안 되게 쏟아집니다. 그 댓글이나 이런 게 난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기를 이제 둘째를 키워가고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일들이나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그거를 답을 달 자신이 없어서 네, 그래서 그동안 온라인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제 안 했었는데 이제는 다시금 이제 밀려 있었던 R5, 알파 7 C2, 그 다음에 이제 진짜 고민인 건 알파 9 마크 3는 진짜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가지고 알파 9 마크 3는 조금 고민이기도 한데 일단은 R5랑 C2 정도부터 시작해서 다시금 이제 온라인 매뉴얼이나 이런 여러 가지 카메라 사용법들 만들어 갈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네. 소니 카메라 즐겁게 잘 사용하면서 즐거운 사진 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